주유소에 바람 넣는 차 바람 넣는 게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 이 뭐 해가지고 여면 된다고 하네요. 이걸 맞추고 보통 승용차는 32에 맞춘다고 하네요. 모르겠네. 이거 그냥 꼽아 갖고 눌리면 되겠죠. 제가 설정해 놓은 앞만큼 올라가 가서 스탑 한다고 하네요. 그렇게 되네요. 32 다이어트입니다. 반대편도 한번 넣어 볼게요. 아니, 반대편은 그게 없네. 네 군데 다 넣어 가지고 다 넣었습니다. 지금 치앙마이 그린밸리 골프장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오후 2시 프로모션 몇 바트인가는 정확히 모르는데 1000바트에서 1100바트 사이 정도 할 겁니다. 오늘 거기 가서 골프키님이랑 닉네임 아프리카 또 성균 네 사람이서 스트로크 4개 할 겁니다. 오늘 누구 한 사람 죽을 겁니다 아마. 재미있겠죠. 그린밸리 입구에 왔습니다. 여기서 도로를 횡단해 갖고 우회전해 갖고 들어가면은 그린밸리입니다. 시내에서 한 15분 정도 걸리죠.
어어어어.
개가 반기주는구만.
반기는 것도 아닌데. 요번에 만드셔도 되지 뭐.
사디캅 있는데요.
สวัสดีค่ะ
오늘 좀 바람이 좀 많이 부네요. 오늘 바람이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자, 10번 홀부터 시작하네요. 아, 10번 홀입니다. 1번 홀 티샷. 오른쪽으로 밀려가지고 나무 우측으로 갔는데 종려나무 탈출해 갖고 보기로 막겠습니다. 오늘은 욕심내.
Good putt.
오케이.
오케이.
샷. 성현님 second shot. 드라이브 거리 많이 났네요.
응.
오케이. 안 구른다, 야. <laughs> 그 정도 해야 되네. 마크. 약한데. 됐다.
나이스.
파, 깨끗하다. 톡톡톡.
형 더블했죠?
보기.
그럼 내가 하나 드려야 되나?
15번 홀 파4 핸디캡 9 370야드.
어, 하나, 하나.
빠다! 빠다! 아니야, 싸이다, 싸이. 네 번째. 그나마 한 사람이 가서 네 번째가 됐어요.
Good shot.
이렇게 쳐도 안 죽어.
야!
그린밸리스 18홀 스트로크 게임 마치고 오늘 한국 식당에 한번 가볼 건데요. 손님이 너무 많으면은 다른 데 갈 거고요. 그렇게 복잡하지 않으면 한국 식당에 가서 먹을 겁니다. 오늘 성적은 한 사람 빼놓고 <laughs> 비슷비슷했습니다. 오늘 긴장감 있게 게임 했는데 이런 긴장감도 재미가 있네요. 다음에 한 번 더 붙기로 했습니다. 하일랜드 가가지고 다음을 한번 기대해 봅니다. 태국 음식점 나왔습니다. 커리, 솜땀 폴라마이, 솜땀 타이, 라면, Sticky rice.
거길 제가 왜 좋아하냐면은 일부러 라카가 아니라 저기 채를 드라이버랑 요거 두 개만 두고 그 뒤에 산 있죠? 산책로.
오늘은 멀리 하이랜드 골프 클럽에 왔습니다. 며칠 전에 스트로크 게임 했는데요. 승부가 제대로 안 났어. 오늘 2차전으로 제대로 된 스트로크 게임을 하려고 똑같은 멤버로 오늘 다시 한번 붙을 겁니다. 오늘은 누구 한 명 아마 울고 나가지 않을까 예상되거든요. 여러분 한번 기대해 보시죠. สวัสดีครับ ถ่ายวิดีโอได้ไหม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ได้ อืม
안녕하세요.
아이고, 어서 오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자주 보니까 정들게 생겼네.
<laughs> 좋지요, 뭐 그러면.
<laughs> 그러니까.
치앙마이 알파인 골프클럽 A 코스 1번 홀입니다. 여기 스타트 할 거던데 그제 그린벨스에 붙었던 그 멤버 그대로 오늘 다시 내기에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오케이. 와, 사인이 노이다요. 이야, 이리 살치나. 그 콰 맞네, 콰. 사인이 노이.
อืมซ้ายไหนก็พอ โอเค ตรงๆได้ ตรงๆก็ได้ เบอร์ดี้ โอ้ เบอร์ดี้แล้ว เก่งจังเลย
ขอบคุณครับ 2번 홀 파3 골프팀의 티샷입니다. 어허이, 배판을 만들라고 그러나? 아니, 안 내면 돈이 쑥 들어오는데 내가 왜 오케이를 준다고? 못 내면 돈이 많이 들어오는데. <laughs> 아이, 참말로 이거. 어이, 똑사인데. 똑사이. 어이, 넘어갔다. 많이 또. 샷! 버디다, 버디. 오케이. 아프리카 벙커샷인데 좀 힘든 샷입니다. 어떻게 탈출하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이야, 그걸 탈출합니다.
약하다. 벌써 약하노? 응? 과감하게 좀 안 치고. 조금 내리막, 조금 내리막.
거리가 아닌데.
약하다, 약해. 오케이, 오케이. 빠진다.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땅땅 감사합니다.
캐디한테 이야기 안 되는 모양이지, 그죠?
예약이요? 예약 안 되는 복장도 있나요?
캐디 예약되는데, 아이랜드.
되는데 그 본부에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였어.
아, 다이렉트로 안 되고 본부에 얘기해서.
그래, 내가 지난번에 애가 라인을 굉장히 잘 보더라고.
아, 사무실에.
내가 지난번 퉁퉁하게 그래. 걔한테 연락했더만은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자, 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쏘리.
와, 똠양꿍 맛있다.
이거는 생선인데 뭔지 모르겠습니다.
아, 너무 너무 심하네.
볶음밥.
허무향.
지금 계속 나오네, 계속 나와.
또 모양 양이 와 이랬노.
아, 요가 그 허무향이 웃기네.
야, 양이 너무 심하다.
자, 생선 하나 먹어봅시다.
큰 모양 되겠습니다. 아, 이 맛있는 거를 양이 작네.